안녕하세요. 호주 퍼스에서 캠핑카로 여행을 시작해서 벌써 두 달 반째 호주 길바닥에서 헤매고 있는 내 아이의 아빠 즐거운 청카바입니다. 빅토리아에 진입하자마자 이런 프리 캠핑 아주 바람직합니다. 강가가 바로 옆에 있고요. 그 다음에 모래먼지가 풀풀 풍기지 않도록 잔디가 쫙 깔아져 있습니다. 저는 이 캠핑장에다가는 별 다섯 개를 주겠습니다. 그리고 별 다섯 개짜리 캠핑장에서 불과 삼, 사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코알라가 있다는 댓글을 보고 아침 일찍 부랴부랴 갔습니다. 불과 이십사 시간 전에 쓰인 댓글이었으니까 아주 믿을만 했죠.
Wow!
See anyone there?
Two of them!
Yeah. Huh?
Over there on the top of that! Baby! Mommy and...
There's the koala. There's koala. Find that one. Daddy, no one's ever saw, saw that mummy and baby.
Huh?
Just us. You see?
여러분은 지금 즐거운 청카바 티비를 시청하고 계시고요. 즐거운 청카바는 호주에서 아이넷과 함께 캠핑카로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야생에서 코알라를 보는 날이 오다니 정말 심장이 쿵쾅댔습니다. 호주에 살면서 코알라 보는 게 뭐 그렇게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지만 캥거루는 조금 시골에만 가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코알라는 아니죠. 게다가 서호주에는 코알라가 아예 서식하지 않습니다. 영상을 찍은 날로부터 거의 몇 주가 지난 지금까지 야생에서 한 번도 코알라를 본 적이 없으니까 이날 아침은 확실히 개를 탄 게 맞습니다. 쿵쾅거리는 심장을 부여잡고 저희 가족은 부지런히 움직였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날은 빅토리아주의 자랑거리인 그레이트 오션 로드를 지나는 날이었기 때문이죠. 남호주에서 이제 막 넘어온 우리에게 빅토리아주의 첫 도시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비가 온 다음 날이고요. 그 다음에 또 아침 기온도 싸늘해가지고 좀 싱그러운 느낌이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건물들도 남호주 못지않게 고풍스러우면서도 깔끔한 외관이 인상적인 포트 페어리라는 도시고요. 그리고 그날 두 번째 들린 도시는 와남불이라는 도시였거든요. 도시 자체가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굉장히 활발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꽤 이른 아침이었지만 소도시에서 의례히 느껴지는 평온함 속에서 약간의 분주함이 아주 기분 좋게 느껴지더라고요. 남호주와 뭔가 비슷하면서도 굉장히 다른 느낌이 들죠.
남호주는 도시를 가도 조금 시골 같은 느낌이 있었는데 빅토리아주는 시골을 가도 조금 도시 냄새가 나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날 시간이 조금만 여유가 있었더라도 이곳에서 점심이라도 먹고 갈 걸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만 저희 가족은 아직 그레이트 오션로드 초입에도 못 들어간 상태였거든요. 이 고풍스럽고 평화로운 도시 전경, 그리고 이 푸르고 아름다운 바다를 뒤로하고요. 그냥 눈 호강만 한 채 이곳을 떠나게 됩니다. 지금 영상으로만 봐도 굉장히 많이 아쉽네요. 그레이트 오션 로드를 멜번 쪽에서 시작해서 그다음에 이쪽으로 넘어오시는 분이 계시다면 와남불이라는 이 동네를 꼭 잠시 머물러 보시기 추천합니다. 그리고 그레이트 오션 로드에 들어가기 전에 아이들 쪽에 있는 창문 커튼을 다 떼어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오른쪽에 앉아 있었는데요. 다행스럽게도 해안가가 오른쪽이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그레이트 오션 로드에 진입을 합니다. 근데 이 사인을 보고 한참이 지나도 바다가 안 보이더라고요. 빅토리아 농장들은 참 싱그럽고 푸르릅니다. 남호주는 죄다 바싹 마른 밀밭뿐이었는데요. 그리고 드디어 그레이트 오션 로드의 첫 모습인데요. 그레이트 오션보다 제 눈길을 끄는 게 바로 이 차였습니다. 랜드크루저의 번호판이 유럽 번호판이죠. D면 독일입니다. 도이칠랜드. 사륜구동 세팅이 그렇게 과하지도 않으면서 잘 되어 있더라고요. 심플하게. 우리 셋째한테는 바다를 보는 것보다 저 물 웅덩이 뛰어넘는 게 훨씬 더 재밌나 봐요. 그 빅토리아주의 자랑이라는 그레이트 오션 로드는 이런 모습입니다. 저는 서양 사람들이 항상 이름을 붙일 때 무슨 그레이트나 뭐 월드를 붙이는데 거기에 약간 불만이 있습니다. 조금 남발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World War도 따지고 보면 그냥 유럽에서 일어난 전쟁이고 그레이트 오션 로드라고 하기에는 더 그레이트한 해안 도로도 많기 때문이죠. 아마도 제가 그레이트 오션 로드를 앞에 두고 조금 시간방지 멘트를 할 수 있는 이유는요, 아마도 The Great Australian Bight를 이미 봐버렸기 때문이죠. 그때 봤던 기가 막혔던 절경이 바로 The Australian Bight입니다. 근데 그곳하고 이곳하고는 접근성이 아예 다르기 때문에 그레이트 오션 로드가 그레이트 할 수 있는 이유죠. 이날은 굉장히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요. 그냥 그렇게 춥지는 않았는데 굉장히 금방 피곤해지더라고요. 저는 이곳을 세 번째 지나는 거라 별로 큰 감흥은 없었습니다만은 마지막으로 왔던 게 한 팔 년 전쯤 되거든요. 그때는 아주 늦게 해질녘이 지나서 사람이 전혀 없었거든요. 근데 이날은 장난 아니더라고요. 특히 중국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더라고요. 버스로 막 들어오는데 버스가 한두 대가 아니고 그냥 아마 열 대씩 들어와 버리더라고요. 그리고 그레이트 오션 로드에서 가장 유명한 십이사도상이 있는 곳입니다. 들어가자마자 얼른 사람 없을 때 사진 작업부터 했습니다. 이미 그곳을 가봤기 때문에 바람이 엄청 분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렇게 광활한 곳에서 사진을 찍으면 사진이 거의 잘 나오지 않습니다. 최고의 사진은 역시 간판 앞이죠. 그리고 드디어 십이 사도상이 나옵니다. 뭐 열두 개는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한 여덟 개인가 아홉 개인가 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지난번에 왔을 때는 와이프랑 해질녘에 왔었는데요. 저쪽 밑에서 펭귄도 봤었죠.
그리고 이날은 진짜 몸을 못 가눌 정도로 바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불었거든요. 근데도 저렇게 헬기 투어를 쉼없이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가족은 그날 저녁에 반드시 멜번에 도착해야만 했죠. 왜냐하면 다음날 아침 여덟 시에 배가 출발을 하는데 체크인을 두 시간 전에 하니까 최소한 여섯 시에는 도착을 해야 되거든요. 해안선을 따라서 멜번까지 가는 해안 도로도 있는데요. 저희 가족은 중간에 산길로 향했습니다. 지름길인데다가 서둘러 멜번에 가도 이미 저녁이거든요. 기름을 넣고 있는데 갑자기 우박이 떨어지더라고요. 또 이런 산속에 있는 지방 도시도 지나가고요. 빅토리아주는 타즈메니아를 제외한 호주 본토에서는 제일 작은 주죠. 아무래도 땅덩이가 좀 작다 보면 도시화가 금방 되죠. 빅토리아에 있는 시골들이 그래도 가장 도시 냄새가 많이 나는 이유가 바로 그거겠죠. 저희 가족을 저렇게 화사한 무지개가 반겨줍니다. 드디어 지방도로를 벗어나서 이렇게 고속도로에 들어섰는데요. 고속도로에 들어서자마자 우박이 몇 차례 내리고 또 비가 몇 차례 내리고 저렇게 무지개까지 꼈어요. 빅토리아주 크기가 영국 본토 크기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땅덩이 크기만 비싼 게 아니라 날씨까지 꼭 뺏어왔습니다. 저 구름 보이시죠? 비가 막 한쪽에만 저렇게 퍼붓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 한쪽 구석탱이에는 저렇게 무지개가 걸려 있는 거고요. 정말 기가 막히는 날씨입니다. 멜번이 호주에서 날씨가 제일 변덕스럽고 우중충하다고 하거든요. 변덕이 말도 못하겠죠? 고속도로를 달리는 한 시간 남짓 동안에 우박이 내렸고요, 비가 내렸고요, 그리고 또 무지개가 떴고요, 무지개가 한 개 더 떠가지고 쌍무지개도 떴고요, 그리고 아주 기가 막힌 붉은 노을이 저희를 반기네요. 다음날 당장 타즈메니아 가는 배를 탈 거라서 멜번 구경은 타즈메니아 다녀온 뒤에 해야겠지만 왠지 끌리고 기대가 됩니다. 역시 이렇게 변덕스럽고 까칠한 게 멜번의 매력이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다음 영상을 더욱더 쉽게 시청하실 수 있고요. 손가락 따봉과 댓글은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